투표는 마감됐습니다. 네. 자 이제는요 금주의 M V P 후보 자샵 나와 계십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계속 아쉽게 M V P 놓쳤는데 오늘 어때요? 아 좋네요. 네? 글쎄요. 아 그래요? 예. 코요틴는요 아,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어요. 그 비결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세요? 어, 음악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네. 백지영 네? 씨도 끝에 계신데 자신 있으세요? 네. 아, 예. 이 자리까지 올라온 것만도 으 감사하고요. 라이브를 제대로 못 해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. 네, 예, 아무튼 이세팀 오늘 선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 네, 그럼 전화투표 결과 확인하겠습니다. 자, 세 팀의 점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4만표, 5만표 넘었고요. 자, 네, 백천 씨와 샵의 점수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금주의 MVP는 샵입니다. 축하합니다. 소감 네, 받으시고요. 소감 받으시네요. 소리야 받으시고 예 셋이면 소감 되요. 네 소감 같이 해 주세요. 정말 자, 감격스러우신가봐요. 해수영 멤버들 울지다가 오늘 일일이었어요. <laughs> 네 우는 걸로 우리사람을 대신 표현해 주시네요. 탄희라 분들. 다시 한번 옥선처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 이제 겨울방학도 얼마, 얼마 남지 않았죠. 자이야기잘 네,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